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한 국제중앙신문사가 되기를 먼저 축원합니다.
아멘.
어, 제가 박재천 그 시인 목사님은 우리 같은 박씨입니다. 어, 설교는 제가 아, 몇 번 들었으면 이렇게 에, 참 기자들을 모아놓고 한 것은 저희가 에, 처음이고, 제가 아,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. 누구를 만나야 될 그 인생이 결정이 돼버리거든요. 만약에 제가 박재천 시인 목사님을 진즉 만났다면은 나는 문학가 아니면은 시인이 됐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정, 정교 초등학교 우리 그 학교에서 에, 글짓기 대회에서 제가 최우수상을 받았거든요. 할렐루야.
아멘.
어, 그래서 연결만 잘 됐으면 참 좋을 뻔했는데, 예, 그러나 늦게라도 제가 아, 이렇게 어르신을 만나게 된 것은 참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
아멘.
아, 제가 이제 이렇게 전도를 하면서 우리 이수 교수님이 이제 동영상을 찍고, 또 제가 또 이수 교수님 할 때는 동영상을 찍어서 생생한 현장을 에, 올려드렸더니 에, 많은 사람들이 감동 감화를 에, 받으시더라고요. 에, 무엇보다도 저는 이 국제중앙신문이 생명을 살리는 한 문장을 쓰더라도 생명을 살리는 신문이 되기를 원합니다.
아멘.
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기사를 일주일에 한 몇 건씩 올릴 그런 준비가 저는 된 것 같습니다. 예, 어깨너머로 이거 시작했는데 예, 동영상이 삼천이백 건이 넘었거든요. 제가 이거 사실 한 삼 년쯤 됐는데, 예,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이런 쪽으로 어, 작지만은 예, 저를 하나님께서 써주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이 국제중앙신문을 위해서 또 이제 기자로 또 발탁이 됐으니까 기자다운 기자가 한번 돼서 어, 정말로 하나님께 귀한 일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
감사합니다. 이 시간에는 어, 우리.